다음은 이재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지난 국감 이후 지금 국감까지 이제 정부가 바뀌었습니다. 어, 저는 뭐 어느 정부의 뭐 실책을 먼저 이야기하겠다, 이번 국감은 지난 정부의 국감이다, 이런 차원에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어, 새로운 외교 정책을 어, 수행하는 데 있어서 외교부 조직 시스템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고쳐야 될 지점 없는지 그런 차원에서 오늘 첫 질의를 준비했습니다. 무려 이 년 가까이 지난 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윤석열 정부의 네덜란드 국빈 방문 불과 열흘 앞두고 과잉 의전을 이유로 해서 주 네덜란드에 있는 우리 대사가 초치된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덜란드와 수교 육십이 년 만에 첫 국빈 방문인데요. 그런 의전 문제에 관련된, 어, 초치라고 하는데 어, 외교사상 처음이고 좀 난감했던 일인 것 같고 당시에 언론 보도도 있었습니다. 장관님 이 내용 알고 계십니까?
네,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어, 의원실에서 이제 확인을 하는 과정에서 외교부는 그냥 이 초치는 일상적인 거다, 소통의 일환이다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행사는 양측 모두가 만족했다 라고 해서 제가 묻는 질의에는 제대로 답변하지 못하고 동문서답 형식의, 어, 해명만 늘어놓으면서 너무 안이한 답변만 이번에도 했어요. 확인했더니 언론에 보도됐던 우리가 방문지 엘리베이터 면적을 뭐 알려달라고 했다든지 반도체 기밀 시설의 출입인원 초과 요청, 이것 외에도 자동차 엔진 사이즈, 왕국 내 모든 승강기의 크기 측정, 그러니까 자국으로서는, 네덜란드 본국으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비본질적인 내용, 굴욕적으로 느낄 내용까지 어, 전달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덜란드 측의 불만은 초치 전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전문에는 불필요하거나 지엽적인 수준의 한국 측 문의와 요청이 쏟아지고 있다. 한국 측의 무리한 막판 요청 수용할 수 없고 반드시 필요하거나 긴급한 사항들만 네덜란드 측에 협의해달라라고 어, 적시가 돼 있습니다. 이게 외교부 말대로 이렇게 안이하게 통상적인 거라면 어, 사실 이제 이런 의전 관행들이 늘 이런 방식으로 서로 얼굴 붉히면서 몇 차례 있었던지, 또는 일반적인 절차임에도 불구하고 네덜란드가 이와 같은 초치의 절차까지 밟았다면은 항의를 하든지 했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저는 이 상황이 굉장히 어, 무례하다라고도 느끼지 않고, 그러면은 우리 측에서 무례했던 건지에 대해서도 대-, 대답하지 않는 외교부의 태도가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장관님 어떻습니까?
네, 그 지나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어, 현지 대사가 어, 그 주, 외교부로부터 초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그 이걸 우리가 외교부가 반면교사 삼아서 의전을 간소화하고 합리화하자는 이야기를 취임 초부터 해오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또 힘을 받은 것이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의전의 간소화, 합리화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재발치 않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잠시 시간 좀 멈춰 주시겠습니까? 어, 출석해 계신 증인 중에 한 분을 어, 증인석으로 나와 주십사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최영찬 국립외교원장님, 네, 잠깐 증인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네, 어, 당시 어, 이런 조치 관련 보고를 본국으로 하셨던 당사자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부처에서는 여전히 그 보고한 대사가 과장이 있다라든지 관련된 내용에 대한 심각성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어, 외교 경력이 지금 얼마나 되시죠?
네, 삼십 년이 넘습니다.
그렇죠. 어, 이것을 과장하고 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치 전문까지 어, 이렇게 함께 어, 보고할 정도면 당시 상황 어떻게 느끼셨는지 저는 어, 이렇게 말씀 듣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경륜과 모든 것에 비추어서 분명히 그 상황이 이례적이라고 생각해서 보고를 하셨을 걸로 사료됩니다. 어, 어땠나요? 조치라고 이렇게 판단했을 때 네덜란드 측의 뭐 표현이라든지 분위기, 문서상 어조, 일반적 협의와는 다르지 않았습니까?
어, 당시는 국빈 방문을 열흘 정도 앞두고 있는 어, 상황이었고, 양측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이 어, 합의되지 않은 것들도 남아 있어서 어, 약간의 긴장감도 있었던 어, 그런 면담 분위기였습니다. 어, 네덜란드 측에서 어, 요청한 사항도 있었고, 사실 우리가 요청한 사항도 있었는데, 그러한 사항들이 서로
자, 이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제 묻고자 하는 내용은 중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보고에 과장이 있었습니까?
어,
대통령 순방과 관련해서 우리 측의 요구가 과했다라고 해서 네덜란드 어, 정부에서 어, 대사를 초치해서 유감을 표명한 그 내용들 어, 고스란히 그냥 원문 그대로 전문을 본국에, 본부에 보고한 거죠.
네, 상황을 사실대로 보고하는 것이 대사관의 예, 본분입니다.
상황을 사실대로 본, 보도했을 따름인 거죠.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어, 장관님 이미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런 내용들 단순히 우리가 뭐 의전 간소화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 성과를 내야 되는 우리 정상 외교를 또 망칠 수도 있는 어, 그런 일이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어, 한번 다시 한번 조사해 보시고 의전관리 기준부터 시작해서 재정비해서 의원실에 보고 요청드립니다. 제가 어, 두 번째 질의를 하기 시간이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또 의전 얘기입니다. 어, 저희는 브이 원이라고 하면 대통령을 칭하고 흔히 브이 투라고 하면은 어, 영부인을 칭할 수 있을 텐데 브이 제로가 있었습니다. 어, 영부인을 브이 제로라고 부르기도 했다는 항간의 얘기도 있었는데요. 거기에 그 퍼스트 레이디에 이어서 first dog까지 출연을 했더라고요. 어, 개까지 의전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어, 김건희 어, 프랑스 방문 시 반려견 동반 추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네, 대사관을 동원했다는 얘기가 있고요. 호텔에 개가 머물 공간을 요구하고 반려견 전용 차량을 준비해달라고 하고 심지어 어, 반려견 담당 대사관 직원, 그러니까 서기관이 지정될 뻔했습니다. 어, 이게 진짜 다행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당해 순방이 결국은 직전에 취소가 됐고 그건 역시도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네, 이런 과정에서 무리한 의전 요구가 있었다는 사실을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을 했는데요. 나중에 저희가 질의 이어나가면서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때까지 조금 상황 파악해 보셔도 좋겠습니다.